어, 엔진 조심해.
실례합니다.
이거 중고차예요.
네, 너무 오랜만이라.
예.
보험사 불러요.
오케이, 오케이.
일단 제가 딱 보고 올게요.
브라를 찢어버려.
아, 잠깐만, 나 살짝 긴장돼.
네, 뭐라고요?
뭐, 뭘 찢어?
내가 잘못, 내가 들은 게 맞다면은 파이어 에그를 찢어버려라고 들었는데 잘못 들은 거 맞나요?
나도, 나도 그렇게 들었, 나, 나도 그렇게 들었는데.
아니, 아니, 붕대가 필요해서! 붕대가 필요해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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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
예. <laughs>
음.
아, 나는 파이어 에그 찢어버려로.
아, 브라를 찢는다고 한 거야?
브라, 브라.
아, 아, 붕대를.
아, 둘 다, 둘 다 좀 그렇네. 불알이나 브라나.
미니스커트도 찢어야 되나?
둘 다 쉽지 않네.
아니, 근데 죄송한데 당신도 그렇게
어, 여긴 것 같은데?
아, 파이어 아니에요,
듣지 않았나요?
어, 예.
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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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저도 들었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, 발음이 이상했어, 발음이.
아, 속옷 얘기한 거였어?
아니, 발음이 레전드였어.
음.
아니,
찾았다, 찾았다, 여기다.
오케이.
아니, 발음이 개레전드였다니까, 방금?
너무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붕대를 찢어버려 이렇게 하는데 붕대로 찢어버려 이러니까 이제
브라, 브라.
<laughs>
아, 아, 브라. 아, 잘못 들었.
<laughs>
아, 난,
곰이가 확실히 좀 약간 요새 들어 저, 좀 적극적이야.
고미님 금자님이랑 오래 노신 듯.
아니, 뭔,
아, 아니, 아니,
어.
아니, 이, 있는 그대로를
아니, 말을 하지.
마, 말을 하지.
얘기했는데. 이것도 버려야겠다. 탱크탑도 찢어.
탱크탑은 찢지 말고 저 좀 주실 수 있을까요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찢어버렸는데요.
아, 왜? 아, 내가.
일단 내리라이.
어, 표도커이?
내리라이 마항님 혼자 싸운다.